여러분, 예전에는 종이에 자필로 글을 쓰고 캐비넷에 보관하여 서류를 관리했었지만 요즘에는 컴퓨터를 활용하여 문서를 작성하고 파일 단위로 저장하고 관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컴퓨터를 활용하여 문서를 작성하여 관리하고 싶지만 막상 저장하려니 어떻게 저장하는지 몰라서 막막할 때가 있었을 겁니다. 그러다 결국은 컴퓨터에 저장하지 못하고 에이, 그냥 종이에 적어서 보관하자 생각하고 컴퓨터를 꺼버린 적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컴퓨터를 활용하여 파일을 만들고 저장할 수 있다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것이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을 굉장히 편리하고 안정적으로 바꾸어 줄 수도 있습니다. 엑셀에서 파일을 작성하고 편집한 문서를 안전하게 저장하는 방법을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채널 고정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컴퓨터 활용 능력에 도움을 주는 천천컴 교실입니다. 기존 채널명이 AI 세상이었는데 천천컴 교실로 변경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컴퓨터를 활용해 문서를 작성하여 파일을 만든 후 안전하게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에이, 무슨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주냐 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컴퓨터를 자주 사용하시는 분들은 파일을 저장하고 불러오는 방법을 알고 계시겠지만 컴퓨터를 자주 활용하지 않는 분들은 파일을 어떻게 불러오는지 또 어떻게 저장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실사례로 제가 만학도 분들과 컴퓨터를 활용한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아시겠지 생각하고 가볍게 흘리듯 지금 입력하신 것 파일로 저장해서 과제로 제출하세요 라고 말하며 수업을 지속하려 할 때 많은 분들이 어떻게 저장해요? 저장해 본 적이 없습니다. 저장 위치를 어떻게 설정해요? 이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그러면 저장하는 방법을 천천히, 아주 천천히 알려드리거든요. 한 번에 기억될 수 없으니 반복적으로 기억할 때까지 알려드려요. 게다가 내가 만든 파일이 보안이 필요한 경우라면 누군가가 내 파일을 열어보지 못하게 하고 싶은데 이럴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은 더욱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내가 만든 파일을 어떻게 저장하는지, 그리고 누군가에게 노출되지 않도록 보안을 설정하려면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영상에서 진행되는 내용을 여러분들도 함께 따라할 수 있도록 샘플 파일을 드리려고 합니다. 고정 댓글에 보면 오늘 영상에 필요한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도록 링크를 걸어 놓았으니 다운받으셔서 저와 함께 진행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오래 걸리는 내용이 아니니 잠시 시간을 내어 영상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파일을 저장하는 방법과 보안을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의 샘플 파일 다운받으셨죠? 그럼 지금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 파일을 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파일은 제가 링크를 걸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 다운받아서 활용할 수 있다면 같이 따라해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같이 따라 하시면요, 좀 더 재밌게 해볼 수가 있고요. 또 재미있는 와중에 여러분들의 기술로 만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파일 저장하고 불러오고 불러오고 저장하는 것을 설명을 해볼 건데, 이번 영상에서는 파일 저장하는 것 위주로 설명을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파일 불러오는 것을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이는 파일은 글자의 크기가 좀 작죠. 제 영상에 보게 되면은 화면 키우는 방법을 만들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요, 시청을 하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일단 여기에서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100% 되어 있죠. 100% 여기 이쪽에 있는데 이것을 오른쪽 플러스를 누르면은 화면이 커집니다. 이런 식으로. 또는 여러분들 키보드가 있을 건데 키보드 왼쪽 하단 맨 밑에 있는 CTRL이라고 하는 키가 컨트롤 키예요. 자, 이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여러분들이 지금 오른손으로 잡고 있는 마우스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이 있고요. 왼쪽 버튼은 오른손 검지손가락이 올라가 있을 것이고요. 오른쪽 버튼은 오른손 약지손가락이 올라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오른손 중지손가락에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휠이 있습니다. 돌아갈 수 있는 휠. 그 휠을 뭐 가운데 중지손가락으로 돌려도 되고요. 또는 검지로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돌리면은 화면이 커지게 되는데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누르고 있는 상태로 마우스 휠, 가운데 있는 버튼 동그란 거를요, 휠이라고 합니다. 이 휠을 돌리면은 자, 위로 올리면 커지고 밑으로 내리면은 다시 화면이 작아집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지금 보기 편한 방식으로 화면을 키워 놓으면 좀 보기가 쉽겠죠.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좀 보기 쉽게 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좀 키웠습니다. 전체 데이터가 한 20개 정도의 데이터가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 화면을 키우니까 밑에가 안 보여요. 그래서 여기서는 임시로 5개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울 때는 16번부터 20번까지 마우스 왼쪽을 누른 상태로 드래그해서요, 이렇게 블럭을 만들어 주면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리고 delete 키보드 버튼 중에 DEL 이라고 되어 있는 키를 누르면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좀 보기 편하려면은 좀 더 크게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확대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잘 보일 것 같고요. 지금 파일이 있는데 파일을 저장하기 전에 일단 좀 표 형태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만드는 방법도 영상으로 업로드 해 놨으니까요. 여러분들 시청해 주시기를 권장합니다. 자, 표를 만들어 볼게요. 자, 순번부터 판매량까지 전체 블럭 이렇게 블럭 만들어 주고요. 테두리가 있으면 편하겠죠. 자, 테두리를 위에 올라가면요, 메뉴 중에서 글꼴에 있는 사각형 보이죠? 여기 옆에 화살표 버튼을 클릭, 저 화살표 버튼을요, 리스트 버튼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러 가지 모양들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모든 테두리 있죠. 모든 테두리를 클릭, 그러면 그리고 자, 보이는 하얀색 화면 있죠? 어디든 클릭해 주시면은 모든 테두리가 들어갔습니다. 옆에 제조사 할인율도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 마우스 왼쪽으로 클릭한 채로 드래그해서 밑으로 내려서요, 딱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부분만 이렇게 블록을 씌워줍니다. 똑같이 글꼴에 있는 테두리를 클릭, 그러면 테두리가 만들어졌죠. 여기서 더 정교하게, 디테일하게 또는 보기 좋게 표를 꾸밀 수도 있겠지만요. 지금 하는 것은 표를 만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기까지만 해놓고요. 주제는 브랜드별 판매량입니다. 아무래도 주제가 전반적으로 크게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B에 있는 3번 열이죠. 그래서 B3번을 클릭한 채로 마우스 왼쪽 버튼입니다. 클릭한 채로 그대로 드래그해서요. 끝까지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리고 위에 메뉴 중에 맞춤에 보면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 있죠. 하나하나를 셀이라고 하는데 이 셀을 병합을 하는 겁니다. 하나의 칸으로. 그래서 다시 한번 왼쪽 버튼을 눌러서 그대로 G열까지 드래그 하고요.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클릭. 나머지 기능들은요, 다음에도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제목이 가운데 왔고요. 제목도 테두리를 주고 싶으면요, 클릭해서 테두리를 클릭해주면 됩니다. 테두리 클릭을 해주면은 이렇게 테두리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저장을 해볼 거예요. 자, 파일이 있으니까요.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할 때 파일에 들어가서요, 저장이 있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이 있습니다. 자, 현재 이 저장이라고 되어 있는 메뉴는요, 현재 이 파일을 내 컴퓨터에서 불러온 위치가 있을 것인데, 만약 여러분들이 제가 링크를 걸어준 파일을 다운을 받았다면은 그 다운받은 파일이요, 아마 여러분들 PC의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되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른 폴더를 지정하지 않았다는 가정하에 다운로드 폴더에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왼쪽에 있는 저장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되면요, 클릭을 하게 되면은 다운로드 폴더 그 위치에 그대로 덮어쓰기, 그 위에 이미 있는 파일 위에다가 같은 이름으로 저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파일을 불러온 것이 아니라 엑셀 창을 새로 띄워서 여러분들이 직접 입력하고 아직 저장을 한 상태가 아니다 라고 한다면요, 저 저장 버튼을 클릭했을 때 저장할 수 있는 위치를 설정을 하는 폴더가 나오게 됩니다. 자, 지금은 이 저장 버튼을 누르지 않고요, 밑에 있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누를 거예요. 다른 이름 저장 뭐냐면요, 말 그대로 현재 A라는 이름으로 저장이 되어 있다면 이것을 A가 아니라 다른 이름, 뭐 AA, AB 또는 뭐 홍길동 또는 무슨 브랜드별 판매량 다시 1 이런 식으로 다른 이름을 저장할 때 이 다른 이름 저장을 클릭을 하는 겁니다. 자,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윈도우 창이 하나 뜹니다. 이 윈도우 창에서 자, 내가 저장할 위치를 정해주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바탕화면, 다운로드를 클릭하면 여러분들의 다운로드 폴더가 되는 것이고요. 바탕화면을 클릭하게 되면 바탕화면, 여러분들의 PC의 바탕화면, 모니터 바탕화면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
바탕화면을 클릭. 그럼 여러분들 컴퓨터의 바탕화면에 있는 내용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이쪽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폴더의 이름들 또는 파일의 이름들은요, 현재 제가 쓰고 있는 PC의 바탕화면에 있는 내용들이고요. 여러분들이 보이는 지금 이름들은요, 여러분들 PC의 바탕화면에 있는 내용들이 됩니다. 자, 근데 우리는 지금 이걸 선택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만든 브랜드별 판매량이라는 이 파일을요, 바탕화면에 저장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탕화면의 위치를, 저장할 위치를 지금 지정을 한 것이고요. 자, 그러면 저장할 때 이 밑에를 잘 보셔야 됩니다. 파일 이름, 브랜드별 판매량. 자, 이 상태로 그대로 할 거면 그대로 저장시키면 되는데, 만약에 이름을 바꿀 것이다, 그러면 여기 마우스 왼쪽 버튼을 이용을 해서요, 커서 한번 클릭. 자, 이 상태로 키보드의 내용을 입력을 하게 되면은 원래 있던 내용들이 삭제가 됩니다. 만약에 삭제하고 다시 할 거라면 상관이 없지만 그 내용을 삭제하지 않을 것이다, 다른 이름으로 만들어 줄 것이다, 그러면은 이쪽에서 마우스 왼쪽을 클릭하고요. 여기에서 이어서 키보드로 내용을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름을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지울게요. 자, 그럼 브랜드별 판매량이라는 이름으로 바탕화면에 저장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서 밑에 파일 형식 있죠? 여러분들 저장할 때 반드시 파일 형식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지금은 엑셀 통합 문서, 엑셀은요, 통합 문서로 저장을 시키면 됩니다. 한번 클릭을 해보세요. 이쪽을. 자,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요, 밑에 파일 형식, 엑셀에서 지원해주는 파일 형식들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모든 것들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다른 변환을 시키지 않을 거라면요, 그냥 엑셀 통합 문서 이것으로 저장을 시키면 됩니다. 이쪽 밑에 보게 되면 PDF 있죠? 여러분들이 만든 엑셀 파일을 PDF 파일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저기에 있는 PDF 파일을 선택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 PDF 파일 저장하는 것도요, 나중에 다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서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엑셀 통합 문서예요. 자, 놔두고요. 그 다음에 저장을 클릭하면은 저장이 완료됐습니다. 저장이 완료됐으니까요. 자, 오른쪽 상단에 있는 X 버튼 닫는 것이죠. 닫기를 눌러도 되고요. 또는 컨트롤 F4 단축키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F4번 키를 누르면 자, 닫아집니다. 그리고 바탕화면을 보게 되면은 자, 브랜드별 판매량이라는 파일이 하나 보이고 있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바탕화면에 브랜드별 판매량이라는 이 엑셀 파일이 보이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은 저장된 파일이 잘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불러올 때는 더블 클릭하면 됩니다. 더블 클릭하면 자, 바로 열릴 수가 있고요. 또는 빈 엑셀 창을 실행시킨 후에 파일에 들어와서요. 파일이죠. 파일에서 열기를 클릭, 그리고 자, 아까 바탕화면에 있었죠? 바탕화면을 클릭. 방금 저장했던 브랜드별 판매량을 클릭하고 열기 누르면 자, 이 파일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저장이 잘 됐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일반적으로 저장을 시킨 건데, 만약에 내가 만든 파일이 어떤 보안이 유지되어야 한다면 아무나 이 파일을 열어서 볼 수 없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이 파일에요, 비밀번호를 걸어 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비밀번호는 또 어떻게 만들어 주느냐? 바로 저장할 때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면 됩니다. 자, 그 방법도 지금 알아보도록 할게요. 비밀번호를 설정할 때에는 똑같이 파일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장 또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전에요, 그 옆에 보면 사용 권한 있죠. 사용 권한에 보게 되면은 통합 문서 보호가 있습니다. 통합 문서 보호를 클릭하면 암호 설정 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암호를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나옵니다. 자, 암호는 숫자와 문자, 영문자가 다 입력 가능하고요. 영문자는 대문자, 소문자를 따로따로 구별해서 저장을 하게 됩니다. 자, 만약 암호를 단순하게 1번, 2번, 3번, 4번, 1, 2, 3, 4로 할 것이다. 그러면 1, 2, 3, 4를 입력해 주고요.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암호 설정할 때 보면은 한 번 더 확인하는 거 있었죠? 똑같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하라고 나오는데 똑같이 1, 2, 3, 4, 5를 입력을 해주고 확인을 누르면 뭐라고 나오죠? 확인 암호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나오죠? 처음에는 1, 2, 3, 4를 주었는데 두 번째 확인할 때에는 1, 2, 3, 4, 5를 줬습니다. 다르게 주었기 때문에 일치하지 않아서 암호가 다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나오면은 암호 입력이 잘못된 거니까요. 반드시 다시 설정을 해야 됩니다. 확인을 눌러주고요. 다시 지워서 뭐가 입력된지 모르니까 지워서 다시 한번 1, 2, 3, 4 그리고 확인 누르면 넘어갔죠. 그러면은 이제 보안 설정이 된 겁니다. 1번, 2번, 3번, 4번으로 설정이 됐고요. 자, 이 1번, 2번, 3번, 4번 암호를 잃어버리면요, 이 파일을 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이제 저장을 해야 됩니다. 방금은 암호를 설정한 것이고 이제 저장을 해야 됩니다. 저장할 때 다른 이름으로 저장 클릭 똑같이 나오죠. 바탕화면 선택해 줄 것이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브랜드별 판매량인데 이번에는 아까와 구별하기 위해서 뒤에다가 가로를 주고 암호 설정했죠. 그래서 암호라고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 형식은 그대로 엑셀 통합 문서로 놔두고요. 자, 저장. 그러면 저장이 완료됐습니다. 창 닫고요. 바탕화면에 보게 되면 여기 브랜드별 판매량이 있고요. 암호가 있죠. 그럼 이 파일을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빈 엑셀 창에서 파일을 불러오도록 할게요. 파일에서 열기, 바탕화면이었죠. 그래서 바탕화면 클릭. 자, 방금 저장한 파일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또 찾으면은 자, 이쪽에 브랜드별 판매량 암호 있죠. 자, 암호 이것을 선택 그리고 열기 하면은 파일이 열리는데 열리기 전에 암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암호를 1, 2, 3, 4, 5를 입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확인 눌렀더니 암호가 잘못되었습니다. 대소문자를 구별합니다. 다시 입력하세요. 확인하세요. 이런 메시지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확인을 누르시고 다시 한번 파일에서 열기, 바탕화면에서 암호 열기. 자, 똑같이 나왔죠. 자, 이번에는 1, 2, 3, 4를 입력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자, 이렇게 저장했던 파일의 내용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즉, 암호를 모르면 아무도 이 파일을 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파일을 저장한 당사자도 이 파일의 암호를 잃어버리는 순간 이 파일은 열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억을 해 주어야겠죠. 자, 반대로 암호를 설정을 했는데 이번에는 암호가 필요 없어. 저건 이제 아무 때나 열어야 되고 또는 누군가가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럴 때는 암호를 풀어서 줘야겠죠. 누군가한테 이 파일을 넘겨주고 그 파일을 그 사람으로 하여금 확인할 수 있게 하려면은 암호를 설정을 풀어줘야 됩니다. 또는 암호를 알려주어야겠죠. 암호를 걸어놓고 암호를 알려줄 거라면요, 그냥 암호를 알려주면 됩니다. 하지만 더 이상의 암호 설정이 무의미하다면 암호를 해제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암호 해제는 어떻게 하느냐? 같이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파일을 불러와서 암호 해제했죠. 자, 이 파일에서요, 다시 한번 파일에 들어가서 통합 문서 보호에서 클릭, 자, 암호 설정 클릭. 암호 나왔죠? 현재 설정된 암호는 1, 2, 3, 4입니다. 그죠? 자, 이 암호를요, 지우고 확인. 지금 암호를 지웠습니다. 해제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저장할 겁니다. 다른 이름 저장해서요. 바탕화면에 이번에는 암호, 아까는 암호였죠? 이번 여기다가 암호 해제, 해제, 그리고 저장. 저장했습니다. 창 닫을게요. 창 닫습니다. 그러면 바탕화면에 여기에 암호 해제가 파일이 또 만들어졌죠? 자, 이번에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파일을 불러올게요. 자, 파일에 들어가서 열기, 바탕화면에 보면은 파일이 암호 해제가 있네요. 암호 해제를 클릭, 그리고 열기. 그러면 파일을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확인되시죠? 근데 거기 방금 전에 암호라고 해놓은 거 그것도 풀린 거 아닌가요? 그것도 확인해 볼까요? 그렇다면은 암호라고 저장해 놓은 두 번째 파일이죠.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서 열기, 바탕화면, 암호죠. 브랜드별 판매량 암호 선택해주고 열기 하면은 자, 이 파일은 아직 해제가 된 게 아닙니다. 자, 우리는 해제해서 따로 저장한 거예요. 암호를 설정했던 그 파일에 같은 이름으로 해제한 것이 아니라 해제하고 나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의 이름은 아직 암호가 걸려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럴 때 1, 2, 3, 4 그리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내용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럴 수 있겠죠. 더 이상의 암호 설정은 무의미하기 때문에 암호를 해제를 했는데 언젠가는 이 파일이 다시 한번 활용이 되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는 그냥 놔둬도 되고요. 아니면 정 필요 없다, 완전 삭제도 상관없다 그러면은 그냥 삭제를 해도 되겠죠. 그때 상황에 따라서요. 자, 그 상황은요, 여러분들이 처한 그 상황에 맞게끔 여러분들이 유동적으로 설정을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파일을 불러와서 파일을 일반적으로 저장하는 거, 그리고 보안을 설정해서 저장하는 것을 같이 한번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충분히 따라할 수 있게 제가 파일을 링크를 걸어 드렸는데 함께 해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면요, 여러분들 댁에서 편안하게 다운받아 가지고요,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보고 듣고만 있는 것보다요, 여러분들 직접 액션을 취해보면 훨씬 더 재미있게 학습을 또는 이 기술을 여러분 걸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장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함께 알아본 이 저장하는 방법은요, 꼭 엑셀에서만 활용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 편집 문서 어디에서도 똑같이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알림 설정이 다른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요. 또 제가 영상 만드는데도 많은 힘이 됩니다. 그리고 또 사남매를 양육하는 데 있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더욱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하는 유튜버이지만 구독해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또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